결혼 초기 저는 시부모님을 향한 기대와 설렘으로 가득했습니다. 새로운 가족이 되어주실 분들에 대한 호기심과 함께 좋은 며느리가 되고 싶다는 마음이 앞섰어요. 결혼 전부터 들어온 이야기로는 시부모님께서 자상하고 따뜻한 분들이라고 했거든요. 첫 만남에서부터 시부모님은 저에게 친절하게 대해주셨습니다. 시어머니는 제 손을 꼭 잡으시며 우리 아들 잘 부탁한다라고 말씀하셨고 시아버지는 조용하지만 온화한 미소로 저를 맞아주셨어요. 그때만 해도 정말 좋은 시부모님을 만난 것 같아서 마음이 든든했습니다. 시부모님은 저희 집에 오실 때마다 빠뜨리지 않고 과일을 챙겨 오셨어요. 처음 받았을 때의 기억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이거 조금 흠이 있긴 한데 그래도 맛있어. 너 과일 좋아한다고 해서 생각나서 가져왔다. 복숭아를 자세히 보니 여기저기 눌린 자국이 있고 살짝 무른 부분도 있었어요. 하지만 시어머니의 마음을 생각하니 고마웠습니다. 시장에서 파는 과일 중에는 이런 것들이 흔하니까요. 오히려 저를 생각해서 일부러 챙겨주신다는 생각에 감동했어요. 감사합니다. 어머님 정말 잘 먹을게요. 그때는 정말 진심으로 고마워했어요. 과일을 좋아하는 저를 기억해 주시고 바쁜 중에도 챙겨주시는 마음이 따뜻하게 느껴졌거든요. 흠이 있어도 잘 다듬어 먹으면 된다고 생각했고 무엇보다 그 마음이 소중했으니까요. 그런데 시댁을 방문할 때마다 느끼는 묘한 기분이 있었습니다. 손님들이 오시면 시어머니는 늘 깨끗하고 예쁜 과일들을 내놓으셨거든요. 흠 하나 없는 탐스러운 사과, 윤기가 흐르는 배, 알알이 단단하고 색깔이 고운 포도들이요. 정성스럽게 깎아서 예쁜 유리 접시에 담아 대접하시는 모습을 보며 저도 모르게 비교하게 되었어요. 저에게 주시는 과일들과는 확연히 다른 품질이었거든요. 하지만 그때는 손님이니까 더 좋은 걸 내놓으시는구나라고 생각했어요. 예쁜 과일들을 보며 하나 집으려던 제게 시어머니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 내 거는 따로 있어. 시어머니께서 냉장고 아래쪽 서랍에서 따로 보관하시던 과일을 꺼내주셨습니다. 역시나 여기저기 흠이 있는 것들이었어요. 손님용과는 확연히 다른 등급의 과일들이었죠. 그 순간 가슴 한편이 묵직해졌습니다. 왜 저만 따로 구별해서 주시는 걸까? 하지만 곧 스스로를 다독였어요. 시어머니 나름의 배려일 수도 있고 저 역시 아직 완전한 가족은 아니니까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려 했어요. 매일 뵙는 사이도 아니고 큰 문제가 될 일도 아니니 그냥 넘어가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작은 상처가 남았어요. 임신 소식을 알렸을 때 시부모님의 기뻐하시는 모습은 정말 인상 깊었어요. 시아버지는 평소보다 더 많이 웃으셨고 특히 시어머니는 첫 손주에 대한 기대감으로 눈을 반짝이셨어요. 그 모습을 보며 저는 이제 정말 가족이 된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요. 이제 몸조리 잘해야지. 뭐 필요한 거 있으면 언제든 말해. 시어머니의 따뜻한 말씀에 저는 감동했습니다. 이제 정말 달라지겠구나 싶었어요. 임신 초기 입덧이 극심했던 시기였습니다. 냄새에 민감해져서 평소 좋아하던 음식들도 받아들이기 힘들었고 하루 종일 속이 메스껍고 어지러웠어요. 특히 기름진 음식 냄새라도 맡으면 바로 화장실로 뛰어가야 했죠. 그런 어느 날 시부모님이 저희 집에 오시겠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현관문이 열리며 시부모님이 들어오셨는데 시부모님의 손에는 큰 과일 상자 두 개가 들려 있었어요. 평소보다 훨씬 큰 상자들이었죠. 임신해서 과일도 많이 먹고 싶어 할 것 같아서 챙겨왔다. 몸에 좋은 거 많이 먹어야지. 그 말을 들으며 저는 잠깐이나마 감동했어요. 임신한 며느리를 생각해서 특별히 좋은 과일을 가져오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평소보다 훨씬 큰 상자를 두 개나 가져오신 걸 보니 분명 신경 써서 준비해 주신 것 같았어요. 하지만 부엌에서 상자를 열어보는 순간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참외 상자를 먼저 열었는데 참외들이 여기저기 찌그러져 있고 표면에 갈색 흠집이 가득했어요. 만져보니 일부는 이미 무르기 시작한 상태였어요. 그래도 먹을 수는 있겠다 싶어 복숭아 상자를 열었는데 그 순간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복숭아의 절반 이상이 썩어 있었고 일부에는 작은 벌레까지 붙어 있었어요. 상한 과일에서 나는 시큼하고 달큰한 썩은 냄새가 확 올라오면서 이미 예민해진 제 위장을 자극했습니다. 왜? 저는 참을 수 없어서 손으로 입을 막고 그대로 화장실로 뛰어갔어요. 변기에 매달려 있는 동안 눈물이 났습니다. 입덧으로도 힘든데 이런 상한 과일을 보니 더 속이 울렁거렸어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이게 임신한 저를 위해 특별히 준비해 주신 과일이라는 거였어요. 한참 후에 화장실에서 나왔을 때 거실의 모습은 저를 더욱 당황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시어머니는 본인이 가져오신 밀폐용기에서 싱싱한 복숭아를 꺼내 남편의 입에 직접 넣어주고 계셨어요. 흠 하나 없이 완벽하고 탐스러운 복숭아였습니다. 시아버지도 옆에서 깔끔하게 썰어진 사과를 드시고 계셨어요.
그 순간 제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어요. 분명히 저를 위해서 과일을 가져왔다고 하셨는데 정작 본인들은 따로 준비한 멀쩡한 과일을 드시고 계셨거든요. 괜찮아? 남편이 걱정스럽게 물어봤지만 저는 제대로 대답할 수가 없었어요. 무엇보다 시부모님 앞에서 감정을 드러낼 수는 없었거든요. 몸이 좀 안 좋네요. 방에서 좀 쉴게요. 저는 최대한 태연한 척하며 얼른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았습니다. 침대에 누워서도 머릿속이 복잡했어요. 그때 확실히 깨달았습니다. 저에게 주시는 과일과 시댁에서 드시는 과일, 그리고 손님들에게 내놓으시는 과일이 모두 다른 등급이라는 것을, 이것이 우연이 아니라 의도적인 구별이라는 것을요. 누워서 천장을 바라보며 눈물이 흘렀습니다. 서럽고 화나고 동시에 제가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건 아닌가 하는 자책감까지 들었어요. 사실 시어머니는 과일을 제외하고는 저에게 잘해주셨어요. 결혼 후 첫 명절 때 제가 감기에 걸렸는데 시어머니께서 그걸 아시고는 아프면 오지 말고 집에서 쉬라고 하시더니 명절 음식과 죽까지 직접 챙겨오셨어요. 임신 초기에 먹으면 좋다는 영양제도 챙겨주시고 산부인과 검진 갈 때는 아기 잘 자라고 있냐라며 관심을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더 복잡했어요. 괜히 왜 저에게만 상한 과일을 주시냐고 따져서 시어머니와의 관계가 틀어지는 걸 원하지는 않았거든요. 다른 면에서는 좋은 시어머니이신데 과일 때문에 모든 관계가 어색해질까봐 걱정됐어요. 고민 끝에 저는 시어머니가 주시는 파치 과일에 대한 나름의 대처법을 만들었습니다. 시어머니가 과일을 주시면 일단은 웃으며 고맙다는 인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과일들을 냉장고에 그대로 넣어두고 건드리지 않았어요. 먹지도 않고 버리지도 않고 그냥 놔뒀죠. 며칠이 지나면 과일들은 더욱 상해갔습니다. 냉장고를 열 때마다 시어머니의 과일들이 점점 못생겨져 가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어요. 미안하면서도 화가 나고 속상하면서도 어쩔 수 없다는 체념감이 들었어요. 남편이 과일 안 먹냐고 물어보면 요즘 속이 안 좋아서라는 핑계를 대며 넘겼어요. 남편은 임신 초기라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갔죠. 시간이 지나면서 냉장고 속 과일들의 상태는 더욱 심각해졌어요. 썩는 냄새가 나기 시작했고 다른 음식들에까지 영향을 미칠 정도가 되었습니다. 냉장고를 열 때마다 고약한 냄새가 올라와서 입덧이 더 심해지기도 했어요. 남편이 더 이상 참을 수 없다는 듯이 말했어요. 여보, 이거 이제 버려야 하는 거 아니야? 냄새가 너무 심해. 어머님이 생각해서 주신 건데 미안해서 그러지. 결국 남편이 버렸습니다.
이런 일이 몇 번 반복되었어요. 어느 날은 남편이 직접 먹어보려고 했다가 결국 버리더라고요. 저는 항상 안 좋은 부분은 도려내고 먹을 만한 부분만 남편에게 줬었는데 혼자서 도려내고 먹으려니 귀찮았던 모양이에요. 엄마는 왜 이런 걸 주시는 거야? 남편이 투덜거리는 모습을 보며 저는 씁쓸했어요. 며칠 후 시어머니께서 전화를 주셨어요. 과일 잘 먹었니? 저는 잠깐 머뭇거리다가 대답했어요. 네, 어머님. 저는 입덧 때문에 못 먹고 종훈 씨가 다 먹었어요. 옆에서 남편이 의아하게 쳐다보는 게 느껴졌어요. 분명 버렸는데 왜 그렇게 말하냐는 표정이었죠. 전화를 끊고 남편에게 말했어요. 어머니 서운해하실 수도 있으니까 버렸다고 말하지 마. 남편은 이해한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어요. 시댁을 방문했을 때도 저는 나름의 방식을 만들어냈어요. 시어머니가 파치 과일을 주시려 할 때면 저는 배를 쓰다듬으며 말했습니다. 어머님 죄송한데 요즘 입덧 때문에 과일이 잘 안 들어가네요. 냄새만 맡아도 속이 울렁거려요. 그러면 시어머니는 이해한다는 듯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하지만 저는 일부러 남편에게 그 파치 과일을 먹도록 했습니다. 시어머니가 보시는 앞에서 남편의 입에 직접 넣어주기도 했어요. 남편은 처음엔 영문을 모르겠다는 표정이었지만 제 눈빛을 보고는 아무 말 없이 먹었어요. 시어머니는 별 말씀은 없으셨지만 표정이 굳는 게 보였어요. 아마 며느리 주려고 가져온 과일을 아들이 먹는 게 못마땅하셨던 것 같아요. 몇 달간 이런 패턴이 계속되었어요. 시댁에서는 입덧을 핑계로 과일을 사양하고 남편을 대신 먹이고 집에 가져다 주시는 과일은 남편이 다 먹었다고 거짓말하며 몰래 버렸습니다. 어느 날부터인가 시어머니가 저희 집에 오실 때 과일을 가져오시는 빈도가 줄어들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우연인가 싶었지만 몇 번 연속으로 과일 없이 오시는 것을 보며 확신했습니다. 아마 며느리가 안 먹으니까 굳이 가져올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신 것 같았어요. 입덧이 심했던 시기가 지나고 임신 중기에 접어들면서 몸 상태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명절이라 시댁에 방문했을 때 시어머니께서 물어보셨어요. 이제 입덧도 많이 나아졌으니까 과일 좀 줄까? 저는 잠깐 망설이다가 대답했어요. 어머님, 입덧 때 고생을 해서 그런지 이제 과일이 꼴도 보기 싫어졌어요. 냄새만 맡아도 그때 생각이 나서. 시어머니는 아쉬워하는 표정을 지으셨어요. 그래? 그럼 어쩔 수 없지. 그날 오후 뒤늦게 온 시누이가 시어머니에게 화를 내는 소리를 우연히 들었어요. 엄마, 파치 좀 버리라고 몇 번 말했어. 시누이의 목소리가 꽤 날카로웠어요. 아니, 멀쩡한 걸 왜 버리니? 상한 부분만 잘라내고 먹으면 되는데. 시어머니의 목소리는 좀 억울해 보였어요.
지은이가 잘 먹는데 요즘 입덧 때문에 못 먹더라고. 아니, 엄마는 임신한 사람한테 상한 과일을 줬어? 시누이의 목소리가 더 높아졌어요. 잘라내고 멀쩡해 보여도 상했을 수 있다고. 애기 잘못되면 어떡하려고 그러는 거야? 뭐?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갑자기 작아졌어요. 진심으로 놀라신 것 같았어요. 잠시 후 시어머니께서 저를 따로 부르셨어요. 얼굴에는 미안함이 가득했어요. 미안하다, 정말 몰랐어. 흠이 조금 있는 과일일 뿐이라고만 생각했고 파치는 늘 여자가 먹었으니 당연하다고 생각하셨대요. 며느리가 과일을 좋아한다니 맛있는 걸 많이 주고 싶었다면서 몸에 안 좋은 줄 알았으면 절대 안 줬을 거라며 진심으로 사과하셨어요. 저는 그제야 시어머니의 진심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정말 아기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몰라서 그랬던 거였어요. 그래서 저도 사실대로 고백했습니다. 사실은 안 먹고 버렸다고요. 그리고 조금 서운했다고 말씀드렸어요. 시어머니는 제가 서운했는지 전혀 몰랐다며 놀라셨어요. 그동안 왜 말을 안 했냐고. 항상 웃으며 받고 감사하다고 해서 정말 좋아하는 줄로만 아셨대요. 조금 더 일찍 솔직하게 말씀드렸다면 이런 오해는 없었을 텐데. 아쉬운 마음이 들었어요. 그 후로 시어머니는 정말 변하셨어요. 항상 깨끗하고 예쁜 과일만 저에게 주셨죠. 이거 괜찮은지 확인해봐라. 혹시 상한 건 아니지? 하시며 세심하게 신경 써주셨어요. 지금은 시어머니와 훨씬 편안한 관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예전처럼 혼자 속으로만 삼키지 않고 싫은 것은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좋고 감사한 일들은 꼭 표현하려고 해요. 이렇게 솔직하게 마음을 나누다 보니 작은 서운함이 생겨도 바로 대화를 통해 풀 수 있고 작은 배려에도 함께 웃을 수 있는 사이가 되었습니다.